자, 오늘은 어, 날씨도 좋고 영상으로 기온도 올라갈 것 같아서 우리 엘에스에프 형님들이랑 경주에 순두부찌개 먹으러 갈 겁니다. 가볼까요? 마이크를 입 앞에 댔거든요. 구독자분 중에서 어, 제가 말하는 게 좀 뭐 마이크가 멀어서 웅얼웅얼 한다고 얘기해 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오늘은 마이크를 입 바로 앞에다가 댔습니다. 오늘은 그렇게 춥지도 않습니다. 겨울에는 추우면 이 눈에서 눈물 나잖아요. 근데 이 고글이 바람을 많이 막아줘서 별로 눈이 시리거나 그렇진 않네요. 그냥 다만 여기 드러난 살 부분 있죠. 이런 부분이 좀 시릴 뿐입니다. 아침 해가 뜨고 있어서 해를 보면서 가고 있는데 아, 기분이 좋습니다. 어, 제가 일반가 봐요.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제가 오늘 일바입니다. 휠 제가 주문시켜 놨거든요. 한 세 달 걸린대요. 내년 봄 시즌에 휠까지 바꿔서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휠 바꾸고 엔진룸 크롬으로 좀 더 채우고 앞 휀다, 뒤 휀다 가드 같은 거 트림이라고 하죠. 그거 하나 설치하고 하면 거의 완벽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<laughs> 새 차라서 광이 반짝반짝합니다. 직입니다. 펫보입니다. 온지도 몰랐습니다. 조용해가지고. 아, 밀워키 너무 조용해. 성철형님 도착.
오늘 소리 안 들리네.
진짜 조용하다. 아, 로글탄 제이형님 옵니다. 노래까지 틀고 오시네. 아, 좋아. 음.
자, 사십팔에서 로글로 바꾼 재영형님입니다. 로글입니다. 무광에 이야 멋집니다. 앵그리 로글입니다. 앵그리 로글. 자, 바이크가 모두 모였으니까 이제 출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고! 아야, 다 왔네. 팔코 도착! 예. 우리 기라갱님 도착해 있었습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선명! 와, 이쁜 바이크들 천지입니다. 에프엑스디알, 와, 짜세나네. 에프엑스디알. 스포스터가 이십일 년부터 안 들어온다고 했는데 이거는 그러면 이십 년도 모델들인가 봅니다. 로우라이더, 오, 색깔 특이하네요. 페빠 로드킹 씨브이오 모델인데, 와, 일일칠 엔진, <gasps> 뒤 스피커까지 다 달려 있습니다. 멋지네. 부하 타는 이나행님 도착했습니다. 짠짠. 부하 도착.
It's been three days since I've seen you, and I just can't forget.
오늘 뭐 기종별로 다 모였네요.
I spend all night trying to feel good, trying to forget about you. I can't forget about you. Oh, I can't explain just what you've Done to me. It feels like the rain is pouring all over me. You make me feel free. I wanna believe in you, believe in you. Oh, I just gotta know. Will you be here forever? And if I let you go, oh baby, I just gotta know, gotta know, I just gotta know. Will you be here forever? And if I let you go, oh baby, I just gotta know, gotta know. My heart can only take so much before it falls down and hits the ground. I wanna love you, I'm not allowed. 'Cause if I hurt you, then we'll go down. Oh, I can't explain just what you've done to me. It feels like the rain is pouring all over me. You make me feel free. I wanna believe in you, believe in you. Oh, I just gotta know. Will you be here forever? And if I let you go, oh baby, I just gotta know, gotta know, I just gotta know. Will you be here forever? And if I let you go, oh baby, I just gotta know, gotta know.
인사해주네. <laughs> 경주에 도착했습니다. 와, 일렬로 쫙 멋집니다. 일곱 대. 경주의 유명한 맷돌 순두부집에 왔어요. 순두부찌개 먹을 겁니다. 날씨가 추우니까 따뜻한 걸로 먹겠습니다.
전부 다 놀라시긴 하고.
맛있게 드세요.
완전.
<laughs> 큰일 났네.
와.
아, 형님, 저 고글 좀 쓰고 갈게요.
그래, 그래, 써라, 써라. 스톱, 스톱. 물에 눈물에 휘날리며 타보지 와. 쓰고.
눈물 나요. 안 돼요.
이거 그거 되는데.
아, 됐어요. 고! 예.
세 칸 있습니다. 나가다가
이만 아, 이, 나는 한 삼 천 이을까?
저걸 저걸.
옆으로, 옆으로.
이렇게. 어. 영천댐 망향공원 전시관을 끝으로 오늘의 라이딩을 마치겠습니다. 회사 오늘도 할리 입는 빼군이었습니다. 안녕.